네, 이 시간에는 초롱꽃과 식물들의 새싹의 모습들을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요, 영아자가 있습니다. 여기 이게 영아자예요. 영아자가 지금 쓰러졌어요. 이게 씨가 이렇게 맺혔죠. 여기 씨가 이게 영아자 씨입니다. 자, 씨앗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내려가 보면은 영아자, 자, 새싹이 요런 모양입니다. 요런 모양인데 여기 보면은 긴병꽃풀, 얘는 긴병꽃풀인데요. 제가 하나 뜯어서 여기다 한번 대보겠습니다. 모양이 어떻습니까? 얘는 결각이 톱니가 불규칙적이죠, 영아자는. 근데 얘는 둥글둥글하게 아주 다 전체적으로 다 모양이 다 비슷해요, 톱니가. 그렇죠? 얘가 바로 병꽃풀이고요. 얘는 영아자입니다. 제가 영상을 전번에도 한번 올렸고요. 자, 초롱꽃과 중에서 이제 영아자가 이렇게 생겼고요. 그럼 제가 영아자 잎을 하나 떼어서 또, 자, 영아자 잎을 하나 띄겠습니다. 떼서 저쪽에 또 다른 초롱꽃, 섬초롱이 있고요. 또 이쪽에 뭐가 있냐면은, 이 보면은 이 꽃이 바로 이게 섬초롱인데, 자, 섬초롱, 영아자 잎하고 섬초롱. 자, 결각의 모습하고 잎 여기 있잖아요. 요 부분이 살짝 틀리긴 하죠. 자, 근데 거의 비슷해서 초보분들, 전문가들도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근데 여기 초롱꽃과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얘가 바로 초롱꽃과인데 얘는 바로 금강초롱입니다. 근데 새 잎이 하트형이에요. 얘는 금강초롱입니다. 그러니까 섬초롱하고 금강초롱은 새싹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잎 모양이 이렇게 틀립니다. 자, 금강초롱은 줄기를 보면은 줄기에 보라색이 묻어 있어요. 그렇죠? 이게 바로 진한 보라색의 초롱꽃을 피우는 금강초롱입니다. 아주 귀한 꽃이죠. 얘는 섬초롱입니다.
자, 오늘은 초롱꽃이 이렇게 영아자 이렇고요. 그 다음에 얘는 섬초롱이고요. 저쪽에 보이는 쟤는 금강초롱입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